와우, 여덟 시 십삼 분 정도 됐는데요. 어, 아침 여덟 시 십삼 분 정도 되었습니다. 어떻게 간밤에는 잘 주무셨는지요? <laughs> 아, 저는 이제, 어, 이제 편안하게 주말을 잘 보내고 있고요. 아주 편안하고, 어, 또 더 편안하고 평화로운 그런 마음가짐으로 그렇게, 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화면에 보시면은 뭔가 하나 열려있죠? <laughs> 뭘 것 같아요? 이거 토마토예요. 어. <laughs> 어, 제가 이제 만든 텃밭에는 이렇게 토마토가요, 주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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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리기 시작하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제가 이제, 어, 이 스티로폼, 택배로 오는 이 스티로폼이 너무 아까워가지고, 음, 그래서 이제 재활용 고기 할 수 있는 데다가 분리수거하려고 이제 가지고 갔어요. 그랬더니 이제, 어, 같이 동행하셨던, 어, 할머니께서 깨끗하고 깨끗하다라고, 어, <laughs> 그렇게 말씀을 하셨던 것이 이제 하나의 계기가 되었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남부지방에 와서 보니까, 예, 맞아요. 토마토가 푸릇한 게 봄을 알리고 있죠. 어, 여기 아주 그냥 대롱대롱 대롱대롱대롱 많이 이렇게 매달려 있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어, 이렇게 토마토가 <laughs> 작은 사이즈가 미니미니해요. 어, 요것밖에 안 돼요. 요것밖에 사이즈가. 그런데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서, 아, 내가 이렇게 키우는 재주가 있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또 확인합니다. 아, 이 토마토가 방울토마토 같은데요. 제가 이거, 어, 이거를 두 그루를, 어, 사가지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심어놨어요. 어, 그런데 제법 죽지 아니하고, 어, 그렇게 토마토가 이제 열려가고 있어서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재미있기도 하고, <laughs> 뭐 행복이 정말 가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은 제가 베란다로 쪼르륵 가가지고, 아, <laughs> 맞아요. 공부 중이에요. 어, 어, 어머나 세상에나. 가곡을, 발라드를 부르신다고요? 이야, 한국만, 어, 이 분은 대단하신데요. 어, 좀 있으면은 티비에 나오겠는데요. <laughs> 자, 그래서 어, 저는 이제 텃, 텃밭을 어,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취미가 다르죠. 한금만 이분께서는 어, 이분은 또 공부가 이제 가곡 쪽이라 그러하듯이 저는 이렇게 키우는 거가 그렇게 재미가 있어요. 지금 저기 키우는 거 많죠? <laughs> 물고기들 보고서 너무 좋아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건 베란다에 있는 애들인데, 베이비들인데 얘네들을 데리고 왔어요. 근데 너무 이제 이렇게 잘 자라고 있으니까 어, 뭐지? 라는 생각이 들면서 어, 그래요. 그래서 아침에는 제가 어, 차를 갖다가 원래는 이제 히비스커스 차, 히비스커스 차만 마셨는데 이 히비스커스 차 한 잔하고 이거 breakfast tea라고 해서 이제 요거를 하나 해가지고 요렇게 해서 어, 넣어가지고 어, 동시에 이제 마시고 있는데 어, 목 관리나 이제 황사나 그쪽으로 해서 신경 써서 그러면서 이제 마시고 있는데요. 어, 어, 중화된 맛이 또 나름대로 괜찮아요. 어. 자, 그 다음에 제, 제 거 한번 보실래요? 텃밭입니다. 또 뭐가 있는가 보세요. 아, 얘가 바질이에요. 어, 이 바질은 얘는 스파게티에 어, 들어가면은 얘만의 향이 있어요. 그리고 얘가 굉장히 어, 부드러워요, 얘가. 어. 그런데 얘가 이제 우리 집에 온 애인데 어, 네 개를 이제 해서 스티로폼 네 개에다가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어, 제법 잘 자라요. 어, 그러는 이유는 뭐냐면은요. 제가 볼 때는 이 흙을 만드신 분이 어, 정말 어, 훌륭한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거를 제가 들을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면요. 얘가 가벼워요. 그러니까 얘가 이제 코코넛에 코코넛 그 그 껍질에 있는 그와 같은 걸로다가 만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섬유 조직처럼 그렇게 해가지고 냄새도 하나 안 나고 가볍고 너무 좋습니다. 어, 맞아요. 이 바질은 향이 너무 좋아가지고 어, 얘가 이제 어, 그 스파게티 면하고 제일 잘 어울리는 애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스파게티 면만 생각하면 이제 아, 그게 또 식욕을 돋구는데요. 이 바질이 그 활용점점. 그래서 얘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가 차이가 있고 마지막에 어, 이 잎사귀를 따가지고 거기에다가 이렇게 어, 팔자 모양으로만 얹어놔도 어, 그거 세련되고 굉장히 멋스러운 것이 됩니다. 요는 뭐, 뭐냐면 이제 애플민트 한번 보세요. <laughs> 어, 저는 왜 이렇게 잘 키우는지 모르겠어요. 어, 뭐만, 뭐만 보면은 이렇게 얘네들이 이렇게 사인을 보내거든요. 어, 어떤 느낌이냐면 저는 이거를 어디에다가 넣냐면요. 얘는 반음지 같아요. 그래서 햇볕이 어, <laughs> 잘하셨어요? <laughs> 어유, 술들을 술 끊으셨다고 하시네. 잘하셨어요. 몸을 생각해서 잘하셨어요. 그래서 이, 이 애플민트는 색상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게 이게 너무 이뻐가지고 애플 애플민트인데 만지면 애플 향이 나요. 그리고 요거는 요거는 부추예요. 부추가 중간에 있고요. 그리고 그 속에 있는 얘 있죠? 어, 얘는 루꼴라예요. 그 여기 밑에 있는 얘는 요, 요 아이는 루꼴라예요. 이 루꼴라는 피자 만들 때에 그때에 마지막에 세팅할 때에 피자에 얹으면은 그렇게 또 맛깔스러운 향과 맛이 나는 거죠. 어, 그런데 제가 오늘 특이한 거는 스티로폼을 어떻게 사용하다 보니까 다 썼는데 제가 그 광교 이마트에서 샀던 이 통이 하나 있어요. 플라스틱 통. 어, 그래서 여기에다가 어쩔 수 없이 담아서 키우는데 오히려 얘가 더 또 안정감 있고 잘 자라네요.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 조금 약 시들시들하죠? 그래서 위를 이제 베어서 골뱅이 파무침을 할 거예요. 이건 실파입니다. 그래서 이제 윗부분을 잘라내서 이제 그 골뱅이, 골뱅이 캔을 사가지고 왔는데요. 이 실파를 이용해 가지고는 파무침을 할 거예요. 어, 그래서 요거는 좀 기대하셔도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우리 집에서 지금 잘 자라고 있는 아이는 사실은 상추들이에요. 어우, 어우, 상추가, 상추는 얘는 정말 어디서나 이렇게 잘 자라나요? 와, 얘는 뭐 기죽지도 아니하고 상추가 이 꽃상추거든요. 어, 꽃상추가 여섯 개씩 세 박스가 있어요. 그러니까 열여덟 개가 있는데요. 이 꽃상추가 어, 어, 따로 구분해서 키워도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요게 이렇게 모둠으로 해서 했는데 그랬던 이유는 <clears throat> 스티로폼이 이제는 부족해요. <laughs> 재활용해서 다 갖다가 어, 버리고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나중에 혹시 또 이제 스티로폼이 더 많아지면 어, 얘를 갖다 이동시켜 가지고, 그래서 애플민트는 애플민트끼리, 어, <laughs> 그리고 루꼴라는 루꼴라끼리, 그리고 부추는 부추끼리 그렇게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참 보세요. 어, 넌, 저는 너무 행복해요. 그리고 얘네들도, 물고기 얘네들도 지금 이 앞에다가 제가 진열을 해놨잖아요. <laughs> 얘네들이 항상 그 어, 맞은편에 소파만 바라보다가, 아, 어, 아, 이게 보이셔요? 이거 갈변했다고요? 이게, 아, 이 갈변이 아니라요. <laughs> 예리하시네. 이거 저기 왔을 때 모종으로 제가 샀잖아요. 그때 얘 여기를 커팅 작업을 해서 <clears throat> 보내주셨어요. 이거 판매하시는 분이 어, 왠지는 모르겠는데 옆으로 한번 볼까요? 어, 옆에서 보시면 이게 잘라서 온 거예요. 어, 아, 요거 갈변했다는 거 요거는 실파 맞아요. 이 실파는 모종이 아니라 다 자란 애가 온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잘라서 요거는 갈변한 얘는 버리고, 갈변하지 아니한 얘는 이제 파김치, 실파 파김치를 담그고, 또 하나는 또 골뱅이 파무침을 해서 월요일쯤에 한번 해보려고 해요. 여기는 이제 잘라낼 거예요, 윗부분을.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이 부추는, 어, 저는요, 부추도, 어, 이게 모종이 있는 줄 몰랐어요, 사실은. 어, 그런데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모종으로 해서 판매를 하셔서, 아, <laughs> 어, 그래서 너무나도 재미있고 심스럽고 행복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제가 이제 짧게 어, 이제 우리 텃밭이 어떻게 잘 어, 되고 있는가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그 중에 제일 이제 마음에 드는 것은 사실은 이 토마토예요. <laughs> 이렇게 토마토가 탱글탱글하니 어? 이렇게 잘 자라고 있다는 게 너무 신비하고 너무 신기해요. 어, 토마토가 이렇게 잘 자랄 수 있을까요? 너무 신기하죠? 어, 정말 이게 빨갛게. <laughs> 어, 질투하시네요, 우리 현우님. 토마토 저리 가라. 너 보기 싫다. <laughs> 뭐 보고 싶으세요, 그러면은? 점프. <laughs> 애플민트 보고 싶으세요? <laughs> 자, 그래서 이제 <laughs> 어이구, 오바이트 나올 것 같아요. 어, 속이 안 좋으시구나. 어, 저녁에 뭘 드셨을까요? 어, 아, 상추 보고 싶다고요? <laughs> 상추 보세요. 아우, 상추가 꽃상추인데요. 와, 얘는 정말, <laughs> 아유, 또 거절합니다. 세계 친구들이 막 또 통화하자 그래서 거절합니다. <laughs> 자, 이 상추는 꽃상추라, 어, 얘가 색깔이, 어, <laughs> 토마토 하면 토 나온대요. 아, 재밌으시네요. 이 꽃상추라서, 어, 정말 얘가, 저는 이제 걱정되는 게, 어, 얘가 이제 사이즈가 더 커지면은 이 박스가 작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제 여섯 개 모종이 들어있는데 한 박스에 그거를 네 개로 줄이거나 막 이렇게 해서 뭔가 한번 또 분가를 시켜야 되지 않을까? 이 상추가 자라나는 것이 얘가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어, 뭐라고요? 상추 따뜻한 데 있으면 잘 자란다고요? 어, 그러면은 제가 이제 베란다에서 해가 잘 드는 위, 위칸에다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일, 이, 삼 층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삼 층짜리에다가 어, 밑에다가 놓는 애들. 근데 아직은 공부가 덜 돼서요. 그 양지를 좋아하는 것과 음지를 좋아하는 것을 잘 구분을 못해요. 그래서 저 실수할까봐 사실은 걱정이 많이 됩니다. 어, 상추는 친구예요. 그래서 이 상추는 그렇게 해를 좋아할 것 같아요, 얘는. 그쵸? 어, 해를 좋아할 것 같고, 어, 사실 또 바질도 지금 잘 자라고 있는데, 어, 제일 위에다가 해가 잘 드는 곳에다가 얘를 놓고 있어요. 그 대신에 얘는 애플민트나 부추나 루꼴라는 음지가 있는 이 층에다가 놓고 있어요. 베란다 이 층에다가. 그러니까 곧, 곧 계단식으로 했거든요. <laughs> 바질이 징그럽다고요? 꼬불랑거려서 그러나? 어, 그럴 수 있으세요? 어, 다양해요. 그럼 상추를 보세요. <laughs> 자, 그래서 아, 왜 이렇게 이렇게 행복하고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저로서는. 아, 그래서 저는 어, 이렇게 키우는 쪽으로 관심이 있으신 분, 그 물고기 뭐 이렇게 잘 키우시는 분, 그리고 이제 위를 보면은 이렇게 꽃그림도 있죠. 음. 아, 그래서 참 저는 요즘에 꽃밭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연못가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텃밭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어, 상추 먹어봐요. 다 자라는 거. 오, 좋은 생각인데요.
음, 어, 저기는 맞아요. 저기는 완전히 키들이, 근데 상추는 크는 모습이, 얘가 크는 모습이 보여요. 어, 다시 말하면은 쑥쑥 자란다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어, 그리고 생각보다 애플민트 실수하고 실패할 것 같은데 그렇지도 않고요. 부추도 그렇지 않고 루꼴라도 잘 자라고 있어요. 어, 바질은, 바질도 얘도, 어, 이렇게 연그러 가니까, 어, 아, 물 많이 주면 잘 자라요? 어, 진짜요? 응. 그러면 물을 갖다가 하루에 한 번 주나요? 이틀에 한 번 주나요? 삼 일에 한 번 주나요? 자주 주면은 괜찮나요? <laughs> 아, 그래서 하루 걸러서 한 번씩 줄까요? 아니면은 이틀에 한 번 줘야 되나? 이거는 아직 개념이 없어요, 제가. 어, 하루에 한 번요? <gasps> 정말요? 정말요? 어제 안 줬는데요? <laughs> 어제 안 줬는데? 큰일 났네. 아, 그러면은 지금이라도 물을 좀 줘볼까요? 어, 아, 잠깐만요. 물을 좀 줘볼까요? 어, 그러면 좀 기다려 보세요. 여러분들은 그냥 요 애플민트를 한번 보고 계세요. 물을 떠가지고 와야 되겠네요. 물을 주라고 하면. 와, 물을 줘야 되는구나. 세상에나 몰랐어요. 음, 물을 줘야 되는 거구나. 물을 떠가지고 오고 있어요. 음. 자, 그러면은 이제 한번 물을 어, 줘 볼 거예요. 근데 물을 주긴 주는데 음, 어떤 식으로 주냐면은 한번 보세요. 이렇게 보이시죠? 그래서 사실은 이거 이제 커피, 어, 커피 물 내리는 건데요. 한번 보세요. 쪼로로 이렇게. 얘가 좋은 점은 뭐냐면요. 이, 이거는 커피잖아요. 그래서 위에서부터 사실은 뜨거운 물을 어, 어, 바지, 바질도 야채인가? 어, 당연, 당연한 거 아닌가요? <laughs> 그렇게 어려운 거를 질문하시면 제가 대답을 못해요. 아는 바가 없어요. 자, 일단 물을 수루룩 수루룩 줍니다. 어, 물을 줄 때 얘의 장점이 뭐냐? 커피를 내리는 거라 이 뜨거운 물을 내리는 건데요. 사실 이제 커피보다는 이 쌈채소를 물을 줄 때 많이 사용해요. 얘의 장점은 위에서 내려도 어, 요게 물이 막 새거나 이러지 않아요. 한번 보세요. 자, 여러분 이제 보시고 저는 위에서 쪼로록 쪼로록 보이시죠? <laughs> 자, 바질도 줍니다. 위에서 물이 내려와요. 어, 위에서 물이 쑥쑥 내려옵니다. 근데 저 잘 몰라요. 이거 잎사귀 위에다가 줘도 돼요? <laughs> 저 처음 해봐요. <laughs> 근데 어쨌거나 뭐 이렇게 뭐 물을 주다 보면은 되겠죠? 자, 이제 하늘에서 물이 내려와요. 자, 비가 내려옵니다. 아, 사실 또 하늘에서 비가 오면은 밭에서는 이런 식으로 물이 떨어지지 않을까요? 그쵸? 음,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토마토도 물이 내려옵니다. 물이 내려옵니다. 어. 아구, 토마토 귀여워요. 아이고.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월요일날 제가 이제 요거는 실파는 조만간 이제 요리로서 해야 되는 일이라 이렇게 해서 물을 이렇게 수르륵 수르륵 주지요. 음. 재밌죠? 어, 저 정말 기분 좋아요. 어. 와, 신나, 신나. <laughs> 상추는 물 좋아하나요? 어, 오, 신나, 신나. 아그, 신나, 신나. 물이 떨어졌어요. 다시 채웠어요. 자, 보이시죠? 어, 쪼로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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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로록. 하늘에서 음, 비가 오는 것처럼. 자, 됐습니다. 음. 자, 이제 더 싱그럽게, 더 예쁘게 잘 자랄 것 같아요. 어이구야, 물 묻은 토마토 보니까 싱그러움이 어, 있습니다. 자, 오늘 저는 이제 가족 모임이 있고요. 어, 행복하고 좋은 시간을 보낼 거예요. 여러분들도 편안하고 좋은 시간 보내세요. 우리 물고기들이 어, 반갑다고 인사를 합니다. 아, 활기차고 항상 즐거워요. 그래서 생동감이 넘칩니다. 자, 어, 상추 친구들아 잘 자라. 아유, 예쁜 마음을 갖고 계시네요. 잘 자랄 것 같습니다. 자, 기대를 하시고요. 키우는 재미가 솔솔합니다. 조심해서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마워요. <laughs> 감사해요. <laughs> 좋은 하루 보내세요. 하트?